현대휀스개발은 아름다운 휀스 문화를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1994년 현대철망으로 시작해 지난 25년 동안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현대휀스개발은 국내 최고의 휀스 제작 전문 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메쉬 휀스, 뉴 메쉬 휀스, 물방울 메쉬 휀스부터 design 휀스, 에버그린 휀스까지 아우르는 다양한 제품들과 고객 신뢰를 위한 최고의 품질은 장인 정신으로 뭉친 현대휀스개발의 긍지입니다. 연간 100만 경간의 펜스 제조 인프라를 갖춘 약 5,000평 규모의 공장은 용접, 분체 도장, 포장 프로세스가 단일 공장 내에서 이루어지는 원스톱 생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아름답고 견고하게 오래가는 펜스를 제작한다는 자부심. 이제 현대휀스개발은 미래 펜스 산업의 시대를 열어갑니다. 현대휀스개발은 고객의 요구에 맞춘 다양한 펜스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메쉬 펜스는 전기아연 도금 철선을 규격에 맞게 용접해 만들어진 제품으로 판과 기둥, 연결 부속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대휀스개발만의 자동화된 공정을 통해 용접이 완료된 메쉬 펜스는 고객이 원하는 다양한 색상에 맞춰 고온 열처리 방식의 분체 도색 과정을 통하여 제품 생산이 완료됩니다. 시공과 보수가 간편한 메쉬 펜스는 뉴 메쉬 펜스, 물방울 메쉬 펜스와 함께 현대휀스개발의 주력을 이루고 있는 제품입니다. design 펜스와 에버그린 펜스는 고급 이미지와 아름다움을 강조한 제품으로 간결하면서도 견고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본 제품은 미적 효과와 견고함으로 기존의 벽돌 담장을 대신하고 있으며 집안의 상태에 따라 앙카용과 기초용으로 생산되어 어떠한 장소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간편한 조립 시공으로 아파트 단지, 전원주택, 펜션 등에 잘 어울리는 제품이며 고객의 수요에 따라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합니다.
현대휀스개발의 목표는 단순히 휀스 제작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로 휀스 산업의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도전과 열정으로 미래를 창조하는 것. 이것이 바로 현대휀스개발이 나아가야 할 길입니다. 현대휀스개발은 고객의 제품을 생산하는 것부터 운송, 설치까지 펜스 설비 구축의 전 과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현대휀스개발의 전문 제조 설비로 생산된 펜스는 개별 수작업을 통해 정밀 포장되어 고객이 원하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운송됩니다. 현대휀스개발은 단순히 제품의 생산과 설치를 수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설치 예정 지역의 사전 실사와 측량, 그리고 효율적인 펜스 설치를 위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고객이 100% 만족할 수 있는 펜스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대휀스개발의 도전과 혁신은 멈추지 않습니다. 더 좋은 제품, 더 좋은 펜스 문화 창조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오직 고객이 원하는 고객을 위한 펜스 문화의 아름다운 창조를 이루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를 넘어 세계 최고를 향한 발걸음, 현대휀스개발이 앞장서겠습니다.